음, 잘 들리나요, 여러분? 잘 들려요? 안녕하세요. 꽁지입니다. 제가 지금 혼자서 촬영한다고 아시죠? 제 이전 영상 이렇게 휙휙 돌려보시면 저 이제 독립을 했어요. 집 말고 영상 촬영에서도 독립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 세팅을 하고 찍는데 정말 한 세월이 걸렸네요. 오늘은 저번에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시한부 메이크업 채널로 선고를 제가 스스로 했기 때문에 못다한 <laughs> 화장 영상을 열심히 하면서 얘기를 조금 하려고 해요. 우리 그동안 못한 얘기 되게 많지 않아요? 음... 없다고요? 아닌 것 같은데. 이사하기 직전까지는 운동 브이로그로 저의 일상을 계속 기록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여드리고 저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 라고 얘기를 드렸지만 지금 벌써 이사를 삼월에 했는데 오월 중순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저랑 여러분들과의 업데이트를 할 게 굉장히 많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잘 살고 있는지 상당히 궁금하고 생방송을 통해서는 가끔 이게 말씀을 드렸는데 유튜브에서는 그게 실시간으로 안 되잖아요. 이렇게 겟레디윗미를 하면서 그동안 있었던 일, 제가 생각하던 것들 막 이런 걸 주절주절주절 떠드는 날입니다. 조금 곁들여서 되게 상당한 수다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세팅하느라 시간이 좀 지체된 관계로 빨리빨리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요즘 바르는 거는 아 아까 패드는 에센허브 티트리 그거 패드였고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입니다. 옛날에 한번 써보라고 또 주셨던 제품은 여기가 노란색으로 떠있는 그 오일이었는데 이번엔 또 핑크빛이네요. 겁나게 예쁘다. 민감성 피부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고 긴급 진정을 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된다. 여드름성 피부라서 항상 나거든요. 다른 데 말고 턱 주위에 저한테는 항상 진정 제품이 필요하죠. 이런 것도 하나 간단하게 발라주거든요. 에센허브 세라마이드 아토 청보리 크림. 민감한 피부용으로 나왔어요. 쓰는 거는 항상 정해져 있죠. 이렇게 민감성. 아, 그리고 여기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영상이 집들이 영상 이후로 올라갈 텐데 베란다인 거 아시겠나요? 지금 척척이도 여기 잔디밭에 와가지고 냄새 맡고 있는데 잔디를 되게 열심히 깔았단 말이에요. 인조 잔디를 좋은 걸로 사서 되게 쏠쏠하게 썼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되게 많이 활용하고 싶은데 지금 카메라로 아무리 열심히 잡아도 잔디가 안 보인다? 된장. 오늘 꽂을 렌즈 그냥 노래요. 오렌즈의 스패니쉬 원데이 브라운.
그냥 놀았습니다.
아직도 렌즈는 금방금방 못 껴. 달바 유브이 에센스 워터풀 선크림. 일단 되게 촉촉하고 저는 선크림에 대한 호불호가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조금 선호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발리는 제형이 되게 가벼운 것들, 부드럽고 그냥 쑥 흡수돼버리는 그런, 그런 제품을 저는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건강 또 챙긴답시고 아는 언니랑 같이 등산을 갔다 왔는데 다 타버린 거예요. 보여요? 네, 나름 선크림 바른다고 열심히 발랐는데도 이제 여름이잖아요. 야외 활동할 때 선크림 잘 바르고 다니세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해봅시다. 아, 요거 요거 달바 쿠션.
달바 쿠션에 제 이름까지 각인을 해줘가지고 너무 감동적이고, 신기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난 여기 뭐 하나 더 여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없고 이런 식으로 돌리면은 내용물이 이렇게 갈려져서 그라인딩 돼서 나와요. 가운데 핑크빛 뭐가 더 있거든? 이게 에센스 성분인 것 같은데 피부 촉촉하게 만들어주고 좋더라고요. 두들길 때 뭐를 하죠 보통? 쓰잘데기 없는 수다를 많이 떨죠. 수다를 좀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너무 많이 했네? <laughs> 저 이사 가기 전에 마지막 운동하는 브이로그 영상에서 피티 선생님이 이사 갔다고 해서 막 이 주, 삼 주 쉬었다가 하지 말고 바로 운동해라, 시작해라, 안 그러면 아예 다시 말짱 도루묵이 된다 라는 얘기를 입이 마르고 닳도록 하셨었거든요.
나가서 운동을 꾸준히 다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요.
지금까지 한 게 아까워서라도 사실 운동을 해야 돼요. 일주일 있다가 해야지 이러면 못하는 거예요. 그냥 바로 해야 돼요. 컨디션 보고 한 일주일 뒤에 이제 한 삼 월 한 초에 시작해요.
아, 그러려고 했더니.
그냥 바로 해요. 그럼 의지만 있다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요 여러분, 남, 나름 그래도 조금 빠르게 운동을 시작하긴 했습니다. 나름 빠르게.
나름 빠르게.
이사 삼월 일일에 했거든요. 바로 운동을 가라 라고 하면 뭐 삼월 이일, 일일, 이일, 삼일 막 이렇게 시작했을 텐데 그래도 일주일을 넘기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사하고 나서 운동을 사실 바로 어떻게 갑니까? 솔직히 정리도 하고 어?
의지만 있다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짐이 엄청 많았는데 어? 제가 신혼 시작하면서 시작했던 집의 평수가 굉장히 넓었단 말이에요. 여기는 더 좁은 곳이에요. 그래서 진짜 정리만 한 달이 넘게 걸렸었거든요. 부엌이랑 당장 먹을 거 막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할 게 너무 많아서 가지고 운동을 당장 그 다음 날부터 다니지는 못했고 한 일주일 텀이 있었어요. 그 전에는 정리도 하면서 가족들이랑 만나기도 하면서 본가에서 있다가 여기로 왔을 때 가장 큰 환경은 이제 부모님이 없다잖아요. <laughs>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고 건강을 챙겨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계기도 어떻게 보면 부모님 집에서 삼시세끼 밥 다 챙겨 먹으면서 생겼던 의지력인데, 제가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어야 스스로 챙겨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것도 시간을 지켜서. 그게 가장 하드코어였죠. 지금도 되게 지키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 편인데 두 달이 지난 지금도 잠깐 내려놓으면 시간이 후딱 가버려서 이게 습관을 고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서 지금도 계속 노력 중입니다. 어쨌든 이사 오고 나서 그렇게 챙겨 먹으려고 되게 노력 많이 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그러면서 지냈어요. 그게 가장 저에게 있어서 어려운 일이었어요. 아! 척척이랑 박사도 이 친구들은 한 며칠 더 본가에 있었다가 왔는데 또 오자마자 빠르게 적응해줘가지고 고마웠죠. 얘네가 어떻게 보면 이사를 되게 많이 한 케이스인데 어디 성격 하나 모나지 않고 막 잘 지내는 거 보니까 다행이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고, 피부 광 보소. 광 봐요. 되게 번쩍번쩍하지 않아요? 실물로 보잖아요. 거울로 보면은 예쁜 광이야. 나머지는 제가 지금 여드름 때문에 약간 이렇게 볼록볼록 나온 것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제가 요새 컨실러로 굳이 가리지 않거든요. 촉촉이로 계속 수정을 하는 게 오히려 낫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내고 있어가지고 이러고 살고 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든다고요. 그랬어요. 그래서 삼월부터 지금까지 루틴을 찾으려고 엄청 노력을 했죠. 일찍 일어나고 밥 세 번 챙겨 먹고, 아! 배달 음식 안 먹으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고, 제가 원래 진짜 심한 라면 처돌이었거든요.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먹어야지 뭔가 무의식적으로 계속 찾게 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본가에서부터 진짜 라면을 딱 끊어버려가지고 약간 참아지긴 하더라고요. 지금 두 달 됐잖아요. 이사 와서 생활한 지 두 달 정도 됐는데 그동안 라면을 먹은 게 내 스스로 끓여서 먹은 게 두 번인가? 두 번인가 세 번? 진짜 안 먹었죠. 대박이지 않아요? 뭐 이거는 진짜 장하다라고 생각한 기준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하남에서부터 진짜 라면을 박스채로 사가지고 같이 먹던 사람이었는데, 그리고 여기서도 헬스장을 다녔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피티를 안 끊었어요. 선생님을 두지 않고 한 한 달 반가량을 혼자서 배웠던 걸 그대로 계속 반복을 하면서 운동을 해봤거든요. 결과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근육량이 비슷한 수치로 늘고 체지방도 빠지고 기초대사량 그것도 계속 오르고 그래가지고 오 <laughs> 잘하고 있구나. 근데 지금은 또 잠깐 해이해지더라고요. 사람이 이게 약간 매너리즘에 또 슬슬 빠져가고 있는 느낌. 본격적으로 운동했던 거는 이월부터지. 이, 삼, 사, 오 벌써 달로 치면 네 달인데 백 일도 훨씬 넘었으니까. 근데 혼자 계속 또 하니까 약간 이게 맞는 건가? 더 뭐가 엄청 많아지니까 다시 또 살짝 해이해지더라고요. 이번에는 오월 되면서 네, 피티 선생님을 다시 등록을 했고 다시 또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소식 폭격기 들어갑니다.
여러분, 저 바디 프로필 날짜를 정했거든요. 그게 칠월 중순이었어요. 아는 언니가 또 사진을 촬영을 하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건강을 챙기고 운동을 하는 와중에 어쨌든 기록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 더 얘기할 거. 제가 손등뼈가 부러져가지고 그걸 조금 미뤄야 될 수도 있어요. 이거 봐. 내가 업데이트 해야 될 게 이렇게 많다니까. 제가 손등뼈가 지금 멀쩡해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손, 손바닥 보면 멍들어 있죠. 손등뼈가 여기가 뽀가져가지고 지금 계속 회복 중에 있고요. 괜히 이렇게 막 반깁스를 항상 여기 주변에 두고 있습니다. 어느새 아이섀도우까지 왔는데 봐요 여러분, 저 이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또 협찬을 받았는데요. 매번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영상으로 드디어 추천을 드리네요. 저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프로타주 펜슬이라는 이렇게 몽당 연필처럼 생겼지만 이렇게 몽당 연필처럼 생겼지만 엄청 부드럽게 잘 나오고요. 색깔도 엄청 예뻐. 감사드리고, 이 컬러는 사 호 브론즈 문이라는 컬러고요. 방금 전에 쌍꺼풀 안쪽에 이렇게 채워서 넣은 거는 칠 번 Muted Taupe, Taupe라는 컬러예요. 여기 약간 음, 인디핑크 컬러에다가 채도가 조금 더 빠졌는데 그렇게 진하지 않고 눈에 올리니까 그죠? 그렇게 심하게 막 어두워지거나 하는 느낌이 아닌데 적당히 컬러감이 있어가지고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요새 데일리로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 애교살 밑부분까지 살짝 내려와서 깔아줍니다. 이거 진짜 그림 그리는 느낌이라니까? I like it. 자, 그러면 이제 가장 최근 영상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군요. 제가 시한부 메이크업 채널이라는 제목으로 영상 하나 올렸고 올해까지만 이런 화장하는 영상을 올리고 싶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제가 정말 건강과 이너 뷰티를 챙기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댓글로 여러분들한테 메이크업 추천받는다 라고 썼잖아요. 근데 어쩜 이렇게 추천을 하는 게 커버 메이크업이냐고. <laughs> 내가 내가 커버 메이크업을 그렇게 재밌게 잘했었나 봐. 나도 뭔가 의식의 저편에 이미 좀 오래됐어가지고 커버 메이크업 안 한 지 좀 됐잖아요. 약간 웃긴 거 위주로 많이 했지만 어, 커버 메이크업. 전소연님 커버 메이크업 한 번 더 해달라. 강황신 메이크업 한 번 더 해달라 등등을 해가지고 그때 재밌게 생각하셨던 거를 리바이벌 해봐, 해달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진짜 커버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잘할 수 있을런가 모르겠지만 또 제가 해달라고 말씀을 드린 관계로. 아 세상에. 아. 속눈썹까지는 다 발랐고요. 다음에는 머지 더 퍼스트 젤 아이라이너 이 번 더치 브라운. 그냥 젤 펜슬 타입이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눈꼬리에다가 쿡 찍고 옆으로 빼. 두꺼우면서 스머징 되게 이 정도로만 합니다. 이런 식으로 속눈썹을 좀 더 꼼꼼하게 세워 올리는 거에만 집중을 하고 있고 앞꼬리 점막만 아주 약하게, underline도 진짜 이런 식으로 조금만. 옛날에 진짜 다 막았으면 요즘은 그냥 퉁퉁퉁 열어놔요. 이게 그게 그냥 그게 시원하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여기 쌍꺼풀 라인에 가이드 쳤던 거. 이거 요새 이제 틱톡이랑 일진들 사이에서 세 줄 나라 네 줄 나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던데 <laughs> 그치만 전 그렇게까지 과장해서 그리지는 않으니까 혹시나 참고하시려면 저처럼 아이브로우 연한 컬러로 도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쨌든 쌍꺼풀 절개가 조금 더 길어 보여가지고 눈매가 좀 더 찢어져 보이고 더 커 보이거든요. 음, 숨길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거. 어? 어? 다음은 쓰리씨 멀티팟 디오티마 컬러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이런 퍼프로 이렇게 톡톡톡톡톡 볼따구에 요즘은 약간 핑크 쿨 톤에서 웜 톤 쪽으로 더 취향이 확고해졌달까? 그래요. 지금도 보시면 약간 오렌지빛 나는 느낌이잖아요. 오렌지 브라운? 이렇게 화장품 얘기를 되게 많이 하게 되는데 또 여전히 겟레디윗미를 하면 당연히 어쩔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면서 또 말씀을 드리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 영상에 중고로 나온 그리고 새 제품들 그리고 막 등등 해가지고 나온 뷰티 제품들 이제는 좀 정리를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랜덤 박스로 네, 판매를 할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수익금은 기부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그걸 커뮤니티에 제가 올려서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니까 중고 제품이고 또 랜덤이다 보니까 어떻게든 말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걱정해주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십 분 이해를 합니다. 그냥 어쩔 수 없지만 계속해서 주변 지인들한테 나눠주고 버려버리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의견들 되게 많이 감사드려요. 저는 되게 약간 저도 그런 걱정을 같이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찝어주셔가지고 괜히 또 말 막 나오는 거 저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편안하게 가고 싶기 때문에 입술 오랜만에 좀 팝 하고 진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제가 화장대에 진짜 이제 제품들을 정말 많이 줄였거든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집도 이제 조금 아담하게 바뀌었고, 그리고 저도 <laughs> 내려놓는 준비를 조금 하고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 제품을 막 다 늘어놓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정말 필요한 컬러? 쓸 것 같은 컬러들만 이렇게 화장대에 빼놓고 쓰고 있다 보니까 진짜 이 컬러는 팝하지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Over Smudgy Lip Tint 레어카인드 Chillin' Rose라는 이름입니다. Chillin' Rose. 겁내 놀러갈 것 같이 생겼는데? 쉐딩을 막 많이 하는 편은 아니지만 있으니까 이러면 평생 다 쓰지도 못하고 보내버려야 된다고. 코 앞 코 쪽부터 살짝 많이 올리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살짝 눌러주면 입이 더 두터워 보이더라? 진짜 많이 안 하죠? 이게 한 거냐? 반짝이면 조금 애매할 구간들에다가 운동을 한다고 피부가 막 엄청 도자기처럼 다시 깨끗해지고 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인 지금 느낀 점은 그래요. 벌써 백 일이 넘도록 운동을 하고 식습관을 깔끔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날 땐 나더라고요. 여기 턱 주변이라든지 여기는 제가 호르몬의 문제인 것 같아서 다음에 한번 병원을 가서 진짜 좀 제대로 상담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정말 요새 잘 먹거든요. 삼시세끼 다 챙겨 먹고 뭐 그렇다고 막 튀긴 음식 막 이런 것만 먹는 게 아니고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식이섬유 다 생각해서 과일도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항상 챙겨 먹고 있고, 그래서 피부 톤도 개선이 됐을라나 아니면 뭐 여드름도 이제 들어갈라나 그랬는데 확실히 이마라든지 뭐 이런 눈 밑부분은 정말 피부가 좋아요. 근데 여기 턱은 정말 약간 이거는 약간 병적인 문제 같아가지고 제대로 다른 상담을 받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메이크업 끝!
요즘 하는 메이크업으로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이번에 협찬으로 받았던 신제품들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려봤는데 어떻게 저의 근황과 함께 설명드린 겟레디윗미 어떠셨나요? 볼만했나요? 재밌었다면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재미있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옷은 여기밖에 안 보여가지고 설명을 못 드렸지만 스컬프터라고 하는 브랜드의 원피스예요. S 사이즈로 저는 받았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스포티한 원피스. 근데 통기성도 엄청 좋아요. 구멍이 뽕뽕뽕 되어 있어가지고 시원하답니다. 올 여름 잇 아이템. 안녕! 즐거운 삶을 사세요.